녹고 터진 모발 복구펌입니다. 염색을 오랫동안 해오신 고객님, 저희 미용실을 다니다가 다른 데서 펌을 했다가 폭탄머리가 된 모발입니다. 열에 의해 터져버리고 수분은 제로에 가까워서 푸석거림과 결이 엉망입니다. 샴푸 후 힘도 없어 컬이 탄력있게 나올지 걱정이네요. 탄성을 위해 베이스 후 단단한 연화 후 보습과 밸런스를 맞추어 시술하고 결감을 위해 가장 굵은 세팅 25호 시술하였습니다. 찬바람 건조 후 자연스럽게 컬이 나왔네요. 열펌은 모질에 맞게 시술하지 않으면 지금처럼 극단적으로 손상이 오기에 시술할 때 신중해야 합니다. 단단함을 위해 경화 크리닉 시술을 일주일 후 예약하고 가셨습니다. 항상 팩트만을 보여드리는 머리꾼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